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LB는 어제 진양곤 회장 대표이사 자리에서 물러나고요. 이사회 의장직을 맡겠다라고 나섰습니다. 저는 큰 이슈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제 오후에 한 2시께 이후부터 소식들이 나왔을 겁니다. 뉴스 속보로 나왔습니다만 여러 문의들이 좀 잦았고 궁금하신 분들을 고려해서 어제 오후에 제가 HLB 진양곤 회장 사퇴와 관련된 부분에서 내용들을 이렇게 올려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유튜브 영상을 따로 준비한 바가 있기 때문에 어제 영상을 바로 올려드리지 못했고요. 바로 오늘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HLB의 진양곤 회장이 지금 이런 사퇴 소동이 실질적으로 HLB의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짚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에서 이 같은 사례를 좀 짚어보고 진양곤 회장의 사퇴 의도와 함께 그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이 같은 뉴스 속보들을 좀 더 빠르게 화살표 매매방에서 대응하고 있으니까 함께 하시면서 좋은 결과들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왜 이번 시점인가? FDA 이슈, 여론 부담, 주가 변동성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HLB는 최근 몇 달간 굉장히 큰 부담을 겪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더 길게 보면 HLB 투자자도 또 진양곤 회장도 심리적인 고통을 말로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HLB에게 지금 불거지고 있는 이슈라든가 문제점을 짚어보면 FDA, CRL 재발됐죠. 그리고 항서제약, CMC 이슈, 그리고 여론의 지속적인 비판들, 재무적 리스크, 공매도 공격에 따른 주가 급락 사태들이 나타났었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주가 반등세가 좀 나타나면서 다시 화색을 찾고 있는 흐름인데요. 이런 흐름 속에서 총수 리스크가 회사 전체의 신뢰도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대표이사 직함을 좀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HLB 기업 입장에서 좀 부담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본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따라서 진양곤 회장 입장에서 좀 한 발 물러서는 조치를 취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해석을 좀 잘 하셔야 되는 게 실질적으로 회장직과 대표직을 그냥 사퇴하면서 회사를 떠나는 게 아닙니다. 의장직을 맡겠다라고 했기 때문인데 이게 대체 뭔가, 뭔 소리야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제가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대표이사는요, 법적 책임과 함께 직접 경영 관여가 크기 때문에 모든 비판이 또는 어떤 뉴스라든가 이슈가 불거졌을 때 바로 진양곤 회장이라고 하는 이 대표 쪽으로 그냥 직격탄이 되는 거죠. 하지만 의장직으로 다소 좀 한 발 물러서게 되면, 그러니까 이사회 의장직입니다. 자, 직접 경영에서는 한 발 물러서지만 전략적 방향성은 그대로 잡을 수 있다.
법적 책임은 훨씬 더 낮아지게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책임은 다소 좀 줄어들고 영향력은 그대로 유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책임 경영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다소 좀 쓴소리가 나올 수 있어요. HLB와 같은 기업은 바이오 기업이고 또 FDA와 같은 승인 여부와 관련된 소식들, 또 언론 플레이 관련된 내용들에 따라서 기업 가치가 때에 따라서는 크게 요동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바로 CEO 리스크라고 하는 바로 이 진양곤 회장의 리스크를 좀 최소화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대표직을 내려놓으면서 영향력이 좀 줄어드는 거 아니냐, 혹시 간암치료제 3차 재신청 앞두고 이러는 이유는 혹시 재신청과 관련된 부분들이 물거품 되는 거 아니야? 또는 혹시 실패를 두려워해서 회사를 떠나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걱정하실 수 있잖아요. 제가 단언컨대 말씀드릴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이런 생각을 조금이라도 하셨다면 이번 뉴스 기사에 제목만 보고 판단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좀 과도한 해석이다, 지나쳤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잠시 후에 이런 사례를 대표적인 기업들을 가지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HLB 이사회 의장은 여전히 핵심 사업의 방향성을 정할 수 있겠고요. 또 글로벌 파트너십, 임상 전략, 또 신약 승인 전략 등 모든 큰 그림을 조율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권한은 유지하고요. 책임은 축소되고 지배력은 그대로 유지가 되니까 구조적으로 놓고 보면 형식상 제도적인 부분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일부 좀 책임을 좀 낮출 수 있는 지배력은 그대로 유지하는 구조가 완성되는 겁니다. 이것은요, 우리 HLB가 지금 진행한 것이지 사실은 과거에 우리 네이버의 이해진 의장도 마찬가지고요. 카카오의 김범수 위원장, 의장, 직함도 다양하잖아요. 그리고 아마존의 제프 베이조스, 구글의 래리 페이지, 브린 등 글로벌 기업들도 이미 수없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방식입니다. 다만 시장 투자자 관점에서 보면 책임지려는 모습에서 다소 조금 한 발 물러서는 게 아닌지 비판받을 수 있어요. 따라서 이 부분에서 비판받지 않으려면 적극적인 행보를 보여줘야 됩니다. 제가 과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HLB는 지난 1차 신청 당시 그리고 실패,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진양곤 회장이 행보를 보였습니다. 언론 플레이 많이 했죠. 그리고 2차 재신청 들어갈 때 당시하고 2차 실패로 이어지면서 어땠습니까? 언론 플레이는 극소수로 진행됐고요. 진양곤 회장은 두문분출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 번 영상에서 지적했습니다. 또 최근에 HLB를 둘러싼 부정적인 여론도 컸기 때문에 대표가 직접 나서서 하는 것보다 한 발 물러서서 하는 것이 훨씬 더 경영 차원에서 유리하다라고 판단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양곤 회장이 더 잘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좋을 때 다소 한 발 물러서서 나서지 않는 게 저는 맞다고 보는 거고, 반대로 안 좋을 때는 좀 더 나서서 대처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게 맞는 거죠. 뒤로 숨는 게 아니겠지만 숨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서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양곤 회장이 더 적극적인 행보를 나서야 된다. 왜냐면 이런 부분들이 오해 소지가 생길 수 있고 많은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걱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이오 기업 자체가 신뢰가 생명입니다. 그리고 외국인 기관 투자자의 지배구조 변화에 굉장히 민감하고요. 따라서 대표직에는 전문 경영인 체제로 강화하고 또 책임 구조를 명확하게 하면서 투명성을 높이면서 FDA와 같은 어떤 소통 과정에서 총수 리스크를 좀 최대한 배제하고 축소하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다. 또 시장 신뢰 회복을 위해서 진양곤 회장이 직접적이면서도 긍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행보에 나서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어제 화살표 매매방 정회원방에서는 HLB에 대해서 미리 말씀드렸고 걱정할 내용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오늘 혹시 지금 4%가량 주가 하락 마감했는데 이 부분이 이거 진양곤 회장 사퇴 때문이 아니야 라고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물론 이 소식을 접하고 겁에 질려서 아니면 주가 급락하는 거 아니야 라고 잘못된 판단에 매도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거든요. 오늘 시장을 온전히 체크하고 명확하게 바라보시는 분들이라면 쉽게 휘둘리지 않았을 겁니다. HLB의 오늘 자세한 가격 조정 이유와 함께 분석 내용은 HLB 오늘 올라가는 추가 영상에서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 조치가 신약 승인 가능성이나 임상 일정에 전혀 악영향을 주지 않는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HLB는 여전히 Rivoceranib 병용요법 재신청 기대감과 함께 Elevar, 담관암 치료제죠. Lirafugratinib NDA 준비까지 투트랙 전략으로 이어지고 있다. 물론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도 앞에서 한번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 같은 대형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우리 HLB는 의장직으로 이동 자체가 HLB의 성장 전략 중단을 의미하는 것은 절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따라서 주가에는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결론 말씀드릴게요. 이번 진양곤 회장의 자리 이동은 퇴진이 아닙니다. 오히려 HLB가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해서 리스크 관리 전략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즉 지배력은 그대로 두고 책임만 줄이는 전략적인 포지션을 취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슈에도 민감해질 수 있는 HLB, 혼자 대응하기 어려운 분들, 비중 조절 고민하시는 분들, 화살표 매매 신호 타점과 함께 이렇게 HLB가 주춤하고 못 갈 때 또 어떤 종목을 보유해야지 내가 수익성을 좀 더 높일 수 있는지 포트폴리오를 좀 다변화해서 주도주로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2025년도 연말 할인 이벤트 12월달 마지막이죠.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간단히 짚어드린 HLB의 진양곤 회장 직함을 회장이나 대표직이 아니라 다 내려놓고 이사회 의장직을 맡겠다라는 내용들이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HLB 언제든 호재와 악재 소식들이 나올 수 있는데 그 소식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중요한 것이니까요. 함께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